안녕하세요. 삼리단길 수다쟁이 헤어샵입니다. 어, 학원 강사를 하다가 후배들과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 그 일도 즐거웠지만 어, 손님과 직접적인 어, 대면을 하고 싶어서 어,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랜 경험과 드라이로 아름다움을 연출하는 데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미용대회에서도 여러 차례 수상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모발 손상이 적은 매직 세팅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손상 모발 영양 케어까지 추가 비용 없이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저는 미용이라는 것을 사업적인 것을 넘어서서 정직하게 조언하고 건강한 모발 관리에 중점을 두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 대 여성분이 이제 큰 수술을 하고 우울증 때문에 우리 가게에 방문을 하셨는데, 어, 머리에 무슨 변화를 주고 싶다고, 뭐 파마를 하고 싶다, 염색을 하고 싶다고 하신 게 아니고 그냥 자기를 좀 변신해 달라고 하셨는데, 그냥 그날 우리는 그분에게 이제 화려한 염색을 추천을 해드리고 그분한테 시술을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그분하고 시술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뭐 살아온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런저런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이 좀, 어, 머리보다도 마음이 더 행복했다면서 고맙다고 하면서 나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미용실에서 어, 머리와, 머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행복한 일이긴 하지만, 어, 우리는 이렇게 소통하는 미용실이 되고 싶습니다.
고객 여러분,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헤어스타일링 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생기가 필요할 때도 삼리단길 헤어샵 수다쟁이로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